우리밀 글루텐 개발 성공! 아이쿱 생협이 해냈어요!
생밀로 밀금을 만들고 밀금이 바로 글루텐. 밀반 모퉁이에서 밀 이삭 한 점 훑어 싹싹 비벼 푸푸 불어 내 입에 톡톡. 잘근잘근 씹을수록 고소한 맛에 얌얌. 입에 남는 밀감을 씹었던 추억. 그래, 회갈색의 찰기가 있는 물질. 이게 글루텐인데 빵을 부풀리게 하고 쫄깃쫄깃한 식감을 주는 거야. 밀가루 반죽에는 중력 밀가루 반죽, 박력 밀가루 반죽, 강력 밀가루 반죽. 아이쿱생협 우리밀 박력 밀가루에는 글루텐 함량이 7 내지 9%입니다. 아이쿱생협 우리밀 강력 밀가루에는 글루텐 함량이 11에서 13%입니다. 아이쿱이란 I,
나 주체들이 생협의 이상 나눔과 협동을 위해 언제나 초심을 잃지 않고 끊임없는 혁신을 통해 생협 운동을 펼쳐가는
Ideal, Innocence, Innovation, Coop, Cooperative.
소비자 생활협동조합입니다.
구례 자연드림파크 전경입니다. 우리밀 공방을 찾아보세요. 화살표를 쭉 따라가 보면 보이죠? 우리밀 공방이 보입니다. 구례 자연드림파크를 다시 보시겠습니다. 여러 개의 업체가 쭉 눈에 보이죠? 우리밀 공방이 보이나요? 빨간 점으로 표시되어 있는 지점이 우리밀 공방입니다. 아이쿱 생협이 개발한 밀가루 3종류는 트란스, 가정용 다목적 밀가루, 각종 국수, 라면, 만두, 중화면을 만들 때에는 아이쿱생협 개발로 국내 최초로 우리밀에 글루텐이 들어가는 중력 밀가루로, 케이크, 카스테라, 각종 과자, 스낵, 튀김을 만들 때에는 아이쿱생협 개발로 국내 최초로 우리밀에 글루텐이 들어간 박력 밀가루로, 식빵 및 각종 빵을 만들 때에는 아이쿱생협 개발로 국내 최초로 우리밀에 글루텐이 들어간 강력 밀가루로.